달구야! 나 이제 진짜 들어갈게.
엄마 고생했어요.
아니 있잖아.
들어가셔.
마이크도 안 켜고 <laughs> 왜 안 돼? 그러고 앉아있어. <laughs> 그래, 모지라.
모질이라 가지고. 안녕, 들어가세요.
알았어. 나 들어가서 이제 뭐 하면 돼?
고생했어요. 에?
나 들어가서 뭐 하면 돼? 나 바람 피러 갔다 와도 돼?
들어가서 쉬면 돼. 쉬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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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쉬어.
어, 알았어. 더 했다가 너한테 맞아 죽겠다. 그래요. 자, 이제 진달래는 들어가고요.
편히 쉬어.
저희 진짜 이틀밖에 안 됐습니다. 각설이 한 지. 근데 우리 달구품바님 너무 잘하죠? 진짜 큰 변화가 하루 만에 있어요. 이런 게 기적이고 노력입니다. 자, 많은 응원해 주시기.
우리 엄마 고생했는데 박수 좀 주세요.
나 지금 멘트 안 끝났어. 이씨.
네, 안 돼.
<laughs> 아, 나 진짜. 너 때문에 내가 멘트 잊어버렸잖아. 어, 우리 달구 많이 예뻐해 주세요.
미안해, 엄마.
감사합니다.
박수 쳐주세요, 우리 엄마한테. 고생했어요. 근데 저 뒤에 형하고 삼촌은 왜 안 도와주는 거야? 어? 엄마만 쪼뺑이 까고, 어? 뒤에 삼촌, 형! 왜 안 도와줘? 엄마 도와주고, 어? 좀 치워주고, 어? 빨딱빨딱 나와가지고 해줘야지.
왜 그런지 알아? 달달이는 내 아들이 아니야. 너만 내 아들이야, 이봐.
이씨.
달달이는 내가 안 낳았어.
앞으로 도와줘, 엄마. 어, 두고 볼거. 안녕하세요. 저 달봉이 아빠 아들 이달구예요. 안녕하세요. 자, 이제 내 시간인데 제가 엄마 대신에 마무리 할게요. 열심히 해볼게요. 노래 주세요. 인생 김성환의 디스코라다가 빰빰빰. 자, 마지막이니까 같이 놀아요. 이 모질이 이달구하고 마지막 시간 보내는 겁니다. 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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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. 왜 안, 일 똑바로 안 해? 똑바로 해. 쪽팔려 죽겠네. 쪽 다 깠네. 아, 분위기 다 잡았는데. 마시고.
세상에 올 땐 내 맘대로 온 건 아니지만 이 가슴은 꿈도 많았지. 내 손에 없는 내 것을 찾아 낮이나 밤이나 뒤볼 새 없이 나는 뛰었지. 이제 와서 생각하니 꿈만 같은데 두 번 살 수 없는 인생 후회도 많아. 세월 아쉬워 한들 돌릴 수 없으니 돌려 돌려 남은 세월이나 잘해봐야지. 돌아본 인생 부끄러워도 지울 수 없으니 나머지 인생 잘해봐야지. 어시고 흔들어. 아싸. 세상에 올 땐 내 맘대로 온 건 아니지만은 이 가슴에 꿈도 많았지. 내 손에 없는 내 것을 찾아 낮이나 밤이나 뒤볼 새 없이 나는 뛰었지. 아싸. 이제 와서 생각하니 꿈만 같은데 두 번 살 수 없는 인생 후회도 많아. 스쳐간 세월 아쉬워 한들 돌릴 수 없으니 남은 세월이나 잘해봐야지. 돌아본 인생 부끄러워도 돌릴 수 없으니 나머지 인생 잘해봐야지. 아싸!
어찌 들을만 하세요? 예? 어, 잘했어요? 예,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두, 두 번째는 천년지기로다가 주세요. 천년지기로다가 천년 동안 비비고 닦고 아빠처럼 이 마시고. 내가 지쳐 있을 때, 내가 울고 있을 때 위로가 되어준 친구, 너는 나의 힘이야, 너는 나의 보배야, 천년지기 나의 벗이야. 친구야, 우리 우정의 잔을 높이 들어 건배를 하자. 같은 배를 함께 타고 떠나는 인생길, 네가 있어 외롭지 않아. 넌 정말 좋은 친구야. 내가 외로워할 때, 방황을 할 때 위로가 되어준 친구, 너는 나의 힘이야, 너는 나의 보배야, 천년지기 나의 벗이야. 친구야, 우정의 잔을 높이 들어 건배를 하자. 같은 배를 함께 타고 떠나는 인생길, 네가 있어 외롭지 않아.
넌 정말 좋은 친구야. 한 번 더. 우리 우정의 잔을 높이 들어 건배를 하자. 아픔에 아프다고 아픈 인생이 네가 있어 외롭지 않아. 넌 정말 좋은 친구야. 한 번 더. 넌 정말 멋진 친구야. 엄마, 왜 또 거기 있어? 안 보이는데 밖에 있으라고. 들어가. 들어가가지고 뭘 먹던가 아니면 쉬어. 여기 있으면 어? 어? 순심이 삼촌, 어? 이 삐쩍거리는 형, 달달이 형, 뭐 도와주지도 않고 개뿔도 뭐, 어? 어, 주도 안 하는데. 아, 내가 덥네. 아이고 더워라. 일단 뭐 풀었으니까 세 번째 곡은 그 꽃바람 여인이라고 알아요? 뭐 물어보면 대답 좀 해봐요. 대답 좀. 아우 답답해 진짜. 막 속천불 날라 그러네. 속천불. 아까 전에는 대답도 잘하고 호응도 좋고 막 나오지 말래도 막 기어 나오고 그러더니 왜 대답을 하는 게 대답을! 형 대답 잘하네. 형 역장씨 할래? 딱 얼굴이 세숫대가 역장씨인데? 일단 농담 그만하고 꽃바람 여인 주세요. 가슴이 터질 듯한 당신의 그 몸짓은 날 위한 사랑인가 섹시한 그대의 모습 한 모금 담배 연기 사랑을 그려 한 잔의 샴페인에 영혼을 만들어 세월의 향기가 다가서는 당신은 꽃바람 여인인가 나만이 이 사랑 사랑의 노예가 되어버렸어. 어쩔 수 없었네 꽃바람 여인. 이 사랑인가 숨겨버렸네요. 망가진 내 모습을 어쩔 수 없는 사랑. 담배 연기 사랑을 그리며 한 잔의 샴페인에 영혼을 팔리라. 세월의 향기인가 다가서는 당신은 꽃바람 여인인가 나만의 이 사랑. 사랑의 노예가 되어버렸어. 어쩔 수 없었네 꽃바람 여인. 사랑의 노예가 되어버렸어. 어쩔 수 없었네 꽃바람 여인. 어서 박수!
어, 유튜브 방송하잖아. 실방 실방 유튜브.
뭘 보냐?
눈이 어두워.
노래도 하고 다 해봤는데.
읽어봐 그냥.
순심이 품바 일 똑바로 안 하냐? 일 똑바로 하는잖아. 일 똑바로.
대포됐네.
시장 아빠가 뭐? 한 번 쳤잖아. 똑바로 일 똑바로. 시장 아빠가 똑바로 하라잖아. 똑바로.
선, 선생님을 저를 딱 잡아구나.
노래? 할게 형. 응. 기다려. 응. 일
야, 달봉 며느리가 고장난 벽시계 신청했어.
고장 나지도 않았는데 고장 고장도 안 났구만. 알겠어? 알겠습니다. 고장난 백시계 올려드릴게요. 근데 나 고장 안 났는데? 아직 쓸만한데? 싱싱하니? 새건데? 아 형은 좀 아, 박수 쳐. 박수. 말 많아 말 많아. 무슨 동네가 말이 그래 많아.
줘 노래. 아, 답답해. 내가 저 삼촌은 오늘 십구 성 안 보낸 게 어우 어우 후회돼. 세월아 너는 어찌 돌아도 보지 않느냐. 나를 속인 사랑보다 네가 더 약속하더라. 한두 번 사랑 때문에 울고 났더니 저만큼 가버린 세월 고장난 내 자지는 쓸만하는데 이 자지는 고장도 없네. 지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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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청춘아 너는 어찌 모른 척하고 있느냐. 나를 버린 사랑보다 네가 더 무정하더라. 뜬구름 쫓아가다 돌아봤더니 어느새 흘러간 청춘 고장난 내 자지는 멈추었는데 저 자지는 끄떡도 없네. 시구야 멈추었는데 저 세월은 고장도 없네. 자, 끊어 끊어 끊어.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삼촌, 아빠, 아빠, 안경 낀 아빠, 감사합니다.
울지마, 울지마.
고맙습니다.
울지마.
몇 번이나 불렀나 모르겠네. 한번 부르면 대답 좀 해주세요. 아싸.
아이고.
또 갈까? 한 곡 더 갈까? 아빠?
한번 더 해야지.
아빠,
알아서 해야 돼.
뭐 듣고 싶은 거 있어요?
아, 이게 오공은 원래 그래.
마이크 가져가요.
아, 기계 자체가. 하고 할래? 야, 괜찮아.
졸려. 안동역에서 신청곡이에요? 안동역에서? 네, 불러드릴게요. 안동역에서. 잘 못 불러도 불러볼게요. 안동역에서 주세요. 아, 또 코간지럽네. 달래니까 무슨 뒤에서 뭘 하는 거야, 뭘. 꼭 한 번 말하면 말이 안 통해, 말이 안 통해. 박수! 형 박수! 박수! 바람에 날려버린 허무한 맹세였나. 첫눈이 내리는 날 안동역 앞에서 만나자고 약속한 사람, 새벽부터 오는 눈이 무릎까지 덮는데 안 오는 건지 못 오는 건지 오지 않는 사람아, 안타까운 내 마음만 놓고 놓는다. 기적소리 끊어진 밤에 최인호님 어서오세요. 안녕하세요. 어차피 지워야 할 사랑 꿈이었나. 첫눈이 내리는 날 안동역 앞에서 만나자고 약속한 사람, 새벽부터 오는 눈이 문득 바지 덮는데 안 오는 건지 못 오는 건지 오지 않는 사람아, 기다리는 내 마음만 놓고 녹는다. 밤이 깊은 안동역에서 기다리는 내 마음만 놓고 녹는다. 밤이 깊은 안동역에서. 들을만 하셨어요? 즐거우셨어요? 예, 고맙습니다.